만약 미국이 중국과 전쟁을 시작한다면 그 여파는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싸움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 경제, 군사, 외교 질서가 한순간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반도라는 지정학적 요충지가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오랜 동맹국이자 중국과 가장 깊은 교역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발발한다면 한국은 결코 중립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사적으로 미중 갈등은 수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무역 전쟁, 반도체 기술 패권, 남중국해 군사 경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대만 해협입니다. 중국이 대만을 무력으로 통일하려 하고 미국이 이를 막기 위해 개입할 경우 전면 충돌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전쟁 초기 미국은 항공모함 전단과 스텔스 전투기를 동원해 서태평양 지역에서 제해권을 확보하려 할 것입니다. 반면 중국은 미사일, 잠수함, 전자전 능력을 활용해 사이버전과 통신마비, 위성교란 같은 보이지 않는 전투도 동시에 벌어질 것입니다. 이때 한국은 단순한 방관자가 아닙니다. 주한미군 기지가 작전 거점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한국 내 미군 시설을 적대적 목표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미사일은 한반도를 향할 수 있고 한국은 전쟁의 직접적 위험에 노출됩니다. 북한의 움직임도 변수입니다. 미중 전쟁이 시작되면 북한은 혼란을 틈타 군사적 도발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남북 간의 긴장은 극도로 고조될 것이며 한국은 동시에 두 개의 전선을 상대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 타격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한국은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교역이 끊기고 반도체, 배터리, 전자부품 공급망이 붕괴됩니다. 원유와 에너지 수입선이 막히면 국내 산업이 멈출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은 불안정해지고 물가 폭등과 환율 급등이 뒤따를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정부는 극도의 외교적 균형을 요구받게 됩니다. 미국 동맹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중국과의 경제 관계 사이에서 전략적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도 심각한 보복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결국 한국이 생존하기 위한 핵심은 자주적 대응력입니다. 군사적으로는 한국형 삼축 체계, 사이버 방어, 위성 감시망 등 첨단 방위력을 완비해야 합니다. 외교적으로는 미국과의 동맹을 유지하되 일본, 호주, 인도, 아세안 등과의 다자 네트워크를 강화해야 합니다. 경제적으로는 공급망 다변화와 자원 자립, 기술 독립이 필수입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미중 전면전이 일어나더라도 명확한 승자는 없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핵 억지력과 글로벌 경제 상호의존 구조가 전면전을 억제하는 가장 강력한 이유입니다. 하지만 국지전, 사이버전, 경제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의 본질은 패권이 아니라 체제의 경쟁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권위주의의 대결 속에서 한국은 어떤 가치와 동맹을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를 맞게 될 것입니다. 한국이 선택을 늦출수록 상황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전쟁의 위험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외교, 경제, 안보 정책 속에서 싹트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만약 미중 전쟁이 현실이 된다면 한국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자주 국방력 강화입니까? 아니면 외교적 중재의 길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한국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